자, 이번엔 두 명의 멋진 셰프들과 만나보는 시간이죠. 효모로 만드는 건강한 요리, 유종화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함께 하시죠.
라면도 이제 지겹고 반찬을 만들어야 되는데, 내가 좋아하는 거 나왔네. 이거는 참 그냥 식당을 차리겠다. 좋다 이거. 어? 이거는 재료비가 더 들겠는데? 여러분, 이 저처럼 이게 자취하는 사람들 위해서 간단한 밑반찬을 만들 수 있는 초간단 레시피 없습니까? 유종화 씨가 좀 알려줘봐요. 네, 유종화 씨, 잘생긴 유종화 씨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고민이 많죠? 이렇게 유종화 씨처럼 자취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자취생뿐만이 아니라 예비 신부를 위한 오늘 저희 다이어트미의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밑반찬 특집! 준비했습니다. 자취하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냉장고에 밑반찬이 확 많으면 왠지 모르게 막 하루가 개운해지거든요. 그 대신 초간단하게 자취생들, 그리고 초간단하게 또 정성이 들어져 있는 그런 요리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요리를 준비하셨습니까?
저 오늘은 두부조림 준비했습니다.
두부조림 제가 정말 좋아하거든요.
네.
이에 맞서는 우리 정성웅 셰프는?
아, 저는 김장아찌를 준비했습니다.
김장아찌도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죠? 그렇다면 요리 재료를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를 공개합니다. 네, 의외로 재료가 좀 간단합니다. 그죠? 예, 두부조림.
네.
하지만 만들기에는 좀 만만치가 않을 텐데 간단하게 먼저 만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두부가 또 이게 즉석 두부로 직접 만든 두부로 알고 있습니다.
네.
두부조림 일반적으로 그 밑반찬을 보게 되면은 그 두부조림 조금 이렇게 좀 프라이팬에다가 조금 튀겨서 그 위에다 간장을 이렇게 간단하게 좀 소스를 올리는 부분도 상당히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한 모 반이에요.
네.
그리고 양파를 썰을 건데요. 양파를 여기다 깔아줄 거예요.
양파를 깔았고 그 위에 이제 두부 한 모 반이 살포시 올라가서 누워 있습니다.
네. 두부조림 양념장을 만들 건데요.
네.
먼저 이 조림 소스 60g이에요.
네.
조림 소스 60g을 물 2컵 정도에 넣어주시고,
보통 보면은요, 그 조림 소스라고 하면은 뭐, 그 간장에다가 설탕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해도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도 괜찮은데 여기는 이제 효모 추출물이 들어있고 양조간장 99% 들어있는 조림 소스예요.
아.
네, 그래서 이제 몸에 좋다고 할 수 있죠. 아이들이 먹기에도 아이들 뭐 이유식 끝난 다음에 약간 뭐 한 방울 간 조금 시작할 때 뭐 한 방울 정도 같이 해서 간 하시면 아이들도 한테도 좋고. 네.
그 다음에는요,
고춧가루가 이제 한 스푼 정도 돼요. 넣어주시고
다진 마늘.
다진 마늘 조금만 넣어주신 다음에 간단하거든요. 여기다 그냥 하고 끓여주시면 돼요.
아, 끝이에요?
이따가 이제 뭐 파랑 고추 정도 올려주시고
아, 끓일 때는 한 몇 분 정도 끓여야 됩니까?
10분 정도 끓여주시면 돼요.
10분 정도, 중불에 10분 정도를, 예. 10분 끓이는 동안, 아, 이제 김장아찌예요.
예, 맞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막 급할 때 말이죠. 반찬 하나만 더 고르려고 하면은 이 물 마른 밥에다가 장아찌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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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 김장아찌 조금 생소한데 한번 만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일단 우선은 여기 김밥김 있잖아요. 이 김밥김 집에서 이제 어머니들이 김밥을 만드시고 남은 이제 김이나 이런 걸 이제 이용해서 만드는 건데, 근데 대신에 시중에 파는 파래김은 금방 드시면 상관없는데, 이게 파래김은 많이 오래 간장에 넣어두다 보면은 풀어져서 파래김보다는 그냥 시중에 파는 김밥김으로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네. 네. 아, 그게 또 키포인트군요. 오히려 김밥김이 오히려 재료에 더 적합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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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물, 이게 물 150ml거든요.
네. 150ml 가면은 우유 작은 거 한 팩 3분의 2 정도.
예, 그리고 이 조림 소스 100ml, 예, 넣어주시고요.
네. 아, 알뜰합니다. 그냥 뭐, 네.
그리고 이 올리고당 3큰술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네. 네. 김장아찌의 맛은 어떨지. 아, 일단은 뭐 기대가 됩니다만은.
예,
오늘은 뭐 밑반찬 특집이기 때문에 밑반찬 조금 이따 또 나오거든요. 그 밑반찬 3개, 4개만 있어도, 예, 한 그릇 뚝딱 건강해지고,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간장이 이렇게 끓었으면은 이제 불을 꺼주시고, 이제 지금 여기 썰어놓은 이 야채들을 넣고 식혀주세요.
네. 식혀야겠다.
예, 식혀야 돼요.
네. 밑반찬 특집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두부조림이 거의 다 완성이 됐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네네네. 이젠 고추랑 이제 파만 이렇게 썰어서 위에 올릴 거예요.
시간도 아주 별로 한 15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지금 요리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아니, 그냥 다 이게 끝난 거예요, 그냥?
네네.
그렇습니다. 아까 취지에 맞듯이 정말 초간단하면서 영양을 챙길 수 있는 두부조림. 네, 잠시 후에 함께 제가 만나보도록 하겠고요.
네네.
김장아찌도 이제 마무리 단계에 넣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어떻습니까?
누구나 갖고 있는 밀폐 용기.
아, 자취생의 필수죠.
예, 맞습니다. 여기에다가 지금 이 묶어놓은 김을 이렇게 차곡차곡, 예, 이렇게 넣어주세요. 아까 식힌 간장을 여기에다 부어주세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밑반찬 함께 만나봤고요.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여러분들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요리는 어떻습니까?
저는 새송이 버섯볶음 준비했습니다.
새송이 버섯 볶음.
네네.
아, 좋아요. 또
저는 구운 가지 무침을 준비했습니다.
구운 가지 무침.
예.
자, 그러면 이 두 가지의 요리, 그 재료를 공유합니다. 자, 그러면 구운 가지 무침부터 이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가 있는데요.
예.
네, 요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선 이 가지를 0.3cm 두께로, 예, 그냥 이렇게 썰어주세요. 뭐 먹기 좋게 썰으셔도 되는데 일단 가지를 구워야 하기 때문에, 예.
네. 아, 그렇게 깊은 뜻이. 아, 너무 더 두꺼우면 그만큼 또 이제 안 배이니까요.
예, 맞습니다.
네.
이렇게 다 잘라 주셨으면은 가지를 이 팬에다가 구워주세요.
네. 아, 아무것도 안 바르나요?
예, 무조건 이런 마른 팬에 구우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이 가지 무침을 하게 되면은 물이 생기거든요.
네.
그래서 이 식감도 안 좋아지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마른 팬에 구워서 이제 수분을 날려주시고 나중에 무치시면은, 예, 나중에 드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으세요.
아. 네, 이렇게 지금 이제 물기가 조금씩 빠지고 있는데, 구운 가지 무침, 이 가지 요리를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까?
예. 가지는 이제 비타민도 많고 해서 이제 피로 회복에도 좋고, 예, 항암 효과도 있어서, 예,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이런 가지를 가지고, 예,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역시 건강을 챙기는 우리 정승웅 셰프입니다.
예, 이렇게 거의 다 이제 구워졌으면은, 예, 식혀주시면 됩니다.
네. 아.
예.
이제 구운 가지가 조금 식는 동안 저는 새송이 버섯 볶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새송이, 아, 이제 정말 색깔도 있고 아주 신선해 보입니다. 손질 다 된 거죠?
네네. 네, 그렇죠.
예, 요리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제 마늘하고 고추부터 볶아줄 거예요. 그래야 마늘 향이 쫙 올라오거든요.
쫙 올라오고, 예.
네, 그렇죠.
<laughs>
얘는 청양고추도, 얘는 매우니까 조금만 쓸게요.
네. 아주 매력이 있는, 예, 다이어트미에서 빠질 수 없는 코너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늘을 작은 티 정도 넣어주시고, 식용유 두른 다음에 불 올릴게요.
네.
이제는 새송이를 집어넣을게요.
네.
새송이가 이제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주시면 되세요.
네.
이거를 뭐 이렇게 계속 이렇게 뒤집어줘야 골고루 이제 숨이 죽거든요.
그렇죠. 자, 구운 가지 무침을 함께하고 있는데 저는 솔직히 가지를 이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에요. 좀 이게 물컹물컹한 식감에 좀 제가 초딩 입맛인지.
예, 예. 예, 가지를 예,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왜냐면 이제 그냥 보통 평소대로 가지를 볶거나 아니면 무치면 물컹한 식감 때문에 예, 다들 싫어하실 거예요.
네. 네.
근데 이런 식으로 먼저 굽고 수분을 다 빼주고 이렇게 무치게 되면은 쫄깃한 식감 때문에 예, 많이들 찾으실 겁니다.
또 그리고 또 본연의 맛을 또 가지의 본연의 맛을 또 느낄 수가 있겠네요.
예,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종화도 가지를 좋아해 줄 수 있다.
예,
예, 오늘 또 정승훈 셰프의 손길에 달려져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마른 것을 잘라냈고요.
예, 여기에 이제 조림 소스, 예, 조림 소스 한 작은 술 넣어주시고, 대파, 다진 대파, 다진 파도 한 작은 술 넣어주시고, 마늘도 예, 마늘을 조금만 넣어줄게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예, 저염 소금을 예, 자, 조금 넣어주실게요.
네.
예, 그리고 고춧가루는 기호에 따라서 많이 넣으셔도 되고 적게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싫어해서 조금만 넣겠습니다.
네. 아이들이 조금 있으면 좀 적게 넣고, 또 좀 매콤한 맛을 좋아하면 좀 많이 넣고, 네.
예, 예. 그리고 나서 버무려 주세요.
네.
예, 이렇게 다 버무리셨으면은 여기 이제 마지막으로 참기름, 예, 예, 참기름 조금 이렇게 둘러주시고요.
아, 참기름 빠지면 안 되죠.
예, 완성입니다.
끝난 거예요.
예, 끝입니다.
스피드 아니겠습니까? 네. 자, 새송이가 지금 계속해서 이제 숨이,
다 죽은 것 같으니까 이젠 조림 소스 넣을 거예요.
새송이 버섯이 운명하셨습니다. 숨이 갔습니다.
네, 이 조림 소스를 이 정도 해주시고, 이제는 물이 날아갈 때까지 센 불로 이제 물을 다 날려주시면 완성되는 거예요.
네. 아, 이대로 이제 완성품인 거네, 이제.
네, 그렇죠.
센 불로 이제 한 어느 정도?
한 뭐 불에 따라 다르겠지만 가정 불에 따라 인덕션으로 한 4분, 3분, 4분이면 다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다 됐습니다.
아, 새송이 버섯 볶음이 이제 완성이 되는 순간, 아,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죠? 네.
그릇에 옮겨 담을게요.
네, 새송이 볶음 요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저희 프로그램 이 코너만큼은 그죠? 예, 조림 소스와 그리고 효모 추출물로 만드는 어떻게 보면 건강까지 책임져주는 밑반찬 오늘 특집을 함께하고 있는데 잠시 후에 제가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왠지 모르게 정말 말 그대로 밑반찬처럼 보이는 하지만 맛이 기대가 되는 네, 구운 가지무침. 가지 냄새가 나요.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또 네 가지 요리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예, 두부조림 그리고 구운 가지무침, 김장아찌 그리고 마지막 새송이 버섯 볶음. 지금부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먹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네, 대한민국 200만 자취생을 대신해서 제가 혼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음식이라고 하면은 밑반찬이라고 하면은 이거 혼밥 괜찮은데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새송이 버섯 볶음부터. 네. 어떻게 이렇게 막 산에서 막 제가 뛰어다니는 걸 느끼고 있어요, 지금 막. 예. 두부조림을 이렇게 먹어야지 또 혼밥에 또, 예, 맛 아니겠습니까? 그죠? 조금 싱거울 줄 알았는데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그 맛을 조금 더 이렇게 믹스를 해주는 맛이 아주 조화로운 맛이 납니다. 부드럽고요. 의외로 맛있네, 진짜. 의외라고 표현하면 좀 그런가요? 그 다음에 제가 기대가 되는 아마 이제 제 말은 이제 안 나올 겁니다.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예, 그대로 밥에 올려놨어요. 이 맛이 이제 어떤 맛일까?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이 맛이 나는 제일 좋은 것 같다. 네, 제가 대신해서 혼밥을 먹어봤는데, 아, 끝나고 나서 계속 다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저는 개인적으로 다 맛있습니다만 이러면 좀 너무 방송용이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제 입맛에는 네, 김장아찌가 가장 맛있는 걸로 판가름이 났습니다. 물론 다 맛있습니다. 혼밥도 괜찮은데요. 효모로 만드는 요리 다음 편을 기대하면서 함께 외치면서 예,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주부님들 그리고 자취생 여러분들 함께 외치자고요. 예, 다 함께 준비됐습니까? 그럼요. 밑반찬 걱정 끝! 아, 이제 먹어도 돼요? 아, 촬영 끝나고 먹을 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야, 정말 이 화면을 보니까 아주 쉽다라는 말이 그냥 나오는 것 같은데, 자, 이제까지 요리는 솔직히 요못남, 요리를 못하는 남자들에게는 어려운 아주 고난이도의 요리였거든요. 근데 이거 보니까 뭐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 보여준 요리가 그렇게 막 어려운 요리는 아닌데 그렇지만 조림 소스와 또 효모 추출물만 있으면 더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서 아주 매력적으로 봤습니다.
네. 네네.
아니, 제가 침 놓는 거는 <laughs> 정말, 정말 자신 있는데 요리는 좀 못하다 보니까, 아니, 쉬운 반찬이라도 맛깔스럽게 요리하기가 진짜 엄청 어렵잖아요.
잘하시는데, 쉽지 않죠.
예.
네.
그래서 오늘 보고 용기를 얻었습니다. 도전!
도전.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도 뭐 개인적으로는 제게는 요리 유전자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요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 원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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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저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자, 쉽고 건강하게 효모로 만드는 요리, 다음 시간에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꼭 필요한 건강 정보만 쏙쏙 골라서 전해드리는 알짜 정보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어떠한 유용한 정보를 준비했는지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보험공단 대전지역본부 건강지원센터장 김지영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비만을 체내의 지방 조직이 과다하게 축적된 상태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체내의 지방의 양을 정확하게 측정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체질량 지수나 허리둘레를 통하여 비만의 기준을 간접적으로 적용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단기간에 식이 조절 등으로 체중만을 감량하는 방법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정상 체중이라고 할지라도 체지방률이 높다거나 복부 비만이 있는 경우에는 근육량의 증가나 허리둘레 감소를 목표로 균형 잡힌 식생활과 규칙적인 운동, 절주, 금연 등의 건강생활을 꾸준하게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고혈압이나 당뇨병 관리에 효과적인 생활습관은 정상 체중의 유지, 매일 30분 정도의 유산소 운동, 식사 조절하기 등으로 만성질환이 없는 정상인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1기 고혈압의 경우에는 정상인과 같이 소금의 목표 섭취량은 하루 5g입니다. 티스푼 1개 정도의 양이죠. 그러나 2기 고혈압 환자는 소금의 목표 섭취량은 하루 2.5g, 티스푼 2분의 1로 반 정도 더 적게 섭취해야 합니다. 짜게 먹게 되면 섭취된 소금, 즉 나트륨의 양이 많아지면서 갈증을 느끼게 되고 수분의 섭취가 증가하면 혈액량이 많아져 혈압이 더욱 상승합니다. 따라서 싱겁게 먹으면서 하루 2리터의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혈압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는 과도한 체중 감소 이후나 운동 후에 저혈당이 발생할 위험이 있습니다. 운동 중 저혈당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30분 미만의 빠른 걷기 등의 중강도 운동 전에도 보충 간식을 섭취하셔야 하는데요. 사탕 3, 4개 또는 요구르트 1개 정도의 흡수가 쉬운 단당류로 혈당 수준에 따라 섭취량은 조절해야 합니다.
운동은 하루를 짧게 하지만 인생을 길게 한다라는 말이 있죠.
아, <laughs> 또 준비하셨네. <laughs> 네네.
네.
네.
그만큼 이제 운동이 중요하다는 말일 텐데요.
네.
이제 100세 인생이니만큼, 네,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운동은 아주 필수랍니다.
네.
네.
자, 우리 차멘토님께서 매주 하나씩 이렇게 명언을 준비해 주셨는데, 뭐, 차경희 멘토의 어록, 명언 어록 이렇게 하나 만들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엄지척입니다. 엄지척. <laughs> 자, 그런데 궁금한 게요. 운동할 때 근육량 참 중요하잖아요.
예, 물론입니다.
네.
이 근육은 우리 몸의 에너지를 생산해내는 에너지 공장입니다.
네.
예, 우리 몸에 근육이 많을수록 지방은 잘 쌓이지 않게 되고 지방 연소 체질로 변화가 되겠습니다.
아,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 근육량을 효율적으로 이렇게 늘릴 수 있을까요?
예.
네, 우선 뭐 러닝머신 대신 사이클 머신을 탄다 이렇게.
네. 아, 자전거 타는 거
네네. 아무래도 사이클 머신을 타게 되면 하체 근육을 더 빨리 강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더 효과적인데, 우리의 근육은 하체, 허리, 상체 순으로 발달시키는 게 좋아요.
네네. 아,
왜냐하면 하체가 더 빨리 만들어지거든요.
보통 저 운동할 때 보면 보통 남자들은 이 가슴
네.
상체 위주.
거꾸로 가거든요.
그렇죠. <laughs>
가슴, 뭐 허리, 뭐 다리 이렇게 하는데, 아, 거꾸로 가야 되는 거군요.
그렇죠. 네. 네네. 조금 더 효과적인 운동을 위해서는 하체부터.
하체부터.
예. 그래서 사이클 머신부터.
사실 하체가 힘들거든요, 이게.
그래요.
가슴이 아니고 이제 하체, 허리, 가슴 위로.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근육을 늘리는 것도 중요한데 또 동시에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네.
단백질을 영어로 프로틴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근데 그거는 그리스어 프로토스라는 데서 기원한 말인데요. 제일 중요한 거라는 말이에요. 그 말 자체가.
네네.
그래서 단백질이 모든 세포의 구성 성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말이라고 딱 맞는 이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생체 조직을 구성하고 호르몬 같은 것도 만들고 또 면역 기능을 도와주고 하는데 여러 가지 신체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 단백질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적절하게 꼭 섭취해 주셔야 됩니다.
네네. 네, 오늘 다이어트에 관한 다양한 궁금증들 그리고 여러 가지 소식들을 함께 이야기해봤는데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50분 동안 즐거우셨나 모르겠습니다. 자, 어느덧 다이어트미 시즌2 마칠 시간이 되었네요.
네, 매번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준비는 해오는데 항상 이 시간만 되면 좀 아쉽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저도 아쉬워요.
아쉬워요. 네.
<laughs> 다이어트 참가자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다이어트 이 항로를 벗어나지 않고 목적지에 가도록 최선을 다해서 알찬 정보를 준비하겠습니다.
네, 저도 최선을 다해서 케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네.
네.
예, 우리 그 체중이 증가한 원인을 잘 생각해 보시고 내 생활 패턴에서 어떠한 요소들이 체중 증가를 가져오는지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체중을 줄이는 방법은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비만 제로 코리아를 꿈꾸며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이어트는 나를 사랑하는 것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50분 동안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겠고요. 또 인사드려볼까요? 자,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Let me tell you something. Got a party, party, grooving, we're thumping, we're dancing, we're stumping. Let me tell you one thing. Got a party, party, moving, we're jumping, we're laughing, we're bumping. Let me tell you something. Got a party, party now.